현역가왕 전유진 콘서트는 어떻게 될까? 안녕하세요. 전유진 스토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현역가왕에 출연한 전유진 가수의 콘서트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큐홈 인터뷰에서 전유진 가수가 말한 성인이 되기 전에 한번 하지는 않을까? 했던 답변은 현역가왕에 출연하게 되면서 어떻게 분석해야 할지 전유진 콘서트에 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역가왕 프로그램 후기와 전유진 가수의 노래 감상평을 계속 진행하고 그와 함께 전유진 가수의 내년 계획과 앞으로의 음악 생활에 관한 영상들을 전유진 스토리는 계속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큐홈 인터뷰에서 성인이 되기 전에는 한번 콘서트를 하지 않을까 대답했던 답변은 현역가왕에 출연하면서 여러 가지로 변수가 생겼다고 봐야 합니다. 현역가왕을 분석할 때 가장 비교하기 좋은 프로그램은 불타는 트롯맨이고, 불타는 트롯맨 방송 후 탑세븐 후속 예능 프로그램이나 콘서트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면 현역가왕의 예측도 할 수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경연 종료 후 탑세븐이 전국 투어 콘서트를 했습니다. 상세 일정을 살펴보면 4월 서울, 5월 광주, 인천, 청주, 6월 전주, 대전, 고양, 7월 대구, 창원, 부산, 8월 수원. 대부분 토요일 14시, 19시 하루 2회 공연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역가왕은 불타는 트롯맨과는 달리 해외 콘서트 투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투어 콘서트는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의 시청률이나 성과에 따라서 많은 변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일본 1에서 3개 도시 공연 및 미국 공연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콘서트에서는 불타는 트롯맨과 합동 공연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국내 콘서트와 해외 콘서트까지 2024년은 1년 내내 후속 예능과 개인 행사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들로서는 단독 콘서트보다는 현역가왕 전유진 콘서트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들로서는 단독 콘서트를 볼 수 없어 아쉽겠지만 2024년 내내 전국을 누리면서 활발한 공연을 하게 될 전유진 가수를 보게 됨을 위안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2025년이 되면 전유진 가수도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생겨서 개인 앨범이나 콘서트를 할 수 있는 여력이 많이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 콘서트에 대해 본인 곡을 불러야 하느니 기존 타가수 곡을 불러도 상관없다니 말들이 많은데, 저는 전유진 단독 콘서트를 하는 게 중요하지 본인 곡을 안 불러도 팬들은 무조건 좋아할 것이라고 봅니다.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 팬들이 원하는 콘서트를 꼭 해주기를 바랍니다.
현역가왕 출연 때문에 개인 단독 콘서트가 늦어지는 것은 전유진 가수의 팬들이 다 이해하고 현역가왕에서 탑7에 꼭 들기를 응원할 것입니다. 이번 현역가왕 출연으로 전유진 가수 팬 저변을 확대하여 서울의 좋은 공연장을 대관하여 수천 명이 모인 가운데 2025년쯤 좋은 음악 선물을 팬들에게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